네, 안녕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어, 여기 이게 뭘까요? 운동화죠? 운동화인데 여기 보이는 끈, 끈 달린 운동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요 끈, 끈이 달려있는 운동화에서 이 끈을 어떻게 묶어야 하는지 설명을 해주려고 해요. 어, 선생님 아들도 이 끈 달린 운동화가 귀찮아가지고 찍찍이 운동화만 사달라고 하는데, 이 찍찍이 운동화는 어, 자기가 의도하지 않게 찍찍이가 벗겨지는 경우도 있고, 그 찍찍이에 막 먼지랑 이런, 이런 것들이 막 달라붙어가지고 접착력이 언젠간 떨어지기 쉬워요. 그런데 이런 끈 달린 운동화는 자기 발 크기에 맞게 조절, 조절하기도 편하고, 또 끈을 잘 묶어 놓으면 잘 풀리지도 않고, 그래서 요 끈 달린 운동화의 끈 묶는 방법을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 테니까 설명을 잘 듣고 집에서 자기 거 신발 중에 아니면 형, 언니, 오빠들의 그 운동화 중에 끈 달린 운동화가 있다면 지금 그 끈 달린 운동화를 하나 가지고 오세요. 가지고 얼른 와서 쌤하고 같이 절대 풀리지 않고 또 쉽게 묶을 수 있는 운동화 끈 묶는 법을 지금부터 선생님이 설명할 테니까 잘 보고 배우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나중에 학교 개학해서 왔을 때 운동화 끈이 풀려지면, 운동화 끈이 풀리면 선생님 이거 운동화 끈 묶어주세요 라고 하지 말고 스스로 묶어서 쌤한테 자랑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, 운동화 끈 묶는 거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. 갑시다. 자, 지금부터 운동화 끈 묶는 법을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원래는 운동화 끈이 검정색이에요. 검정색인데 검정색만 있으면 줄이 헷갈릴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이쪽은 검정색 줄, 이쪽은 하얀색 줄, 줄이라고 하지 말고 끈이라고 해야겠네. 검정색 끈, 하얀색 끈. 그래서 검정색 끈과 하얀색 끈으로 잘 보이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이 운동화 끈 묶는 법을 알려주는 이유는 어, 통합교과 시간에 특히 이제 봄, 여름 같은 그런 즐거운 생활 하는 시간에 밖에 나가서 놀 일이 많이 있는데, 활동할 일이 많이 있는데, 그때 운동화 신고 오는 친구들 중에 어, 너무 신나게 놀다가 운동화 끈이 풀어져 가지고 쌤한테 끈 묶어주세요, 끈 묶어주세요 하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이거 어렵지 않거든요. 잘 배워놓으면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누구나. 이 학년 정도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선생님이 끈 묶는 거를 잘 보여줄 테니까 여러분도 유심히 잘 지켜보고 형, 언니, 누나, 오빠 아니면 본인 거 아니면 엄마, 아빠 거 이런 끈 달린 운동화를 가지고 다 왔죠? 다 왔을 거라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쪽에 있는 끈들은 이쪽에 있는 끈들은 다 지금 X자로 다 묶여 있다고 가정을 하고 <clears throat> 먼저 X로 교차해 주기. 쉽죠? 자, 여기까지 하세요. X 만들기 X. 다시 한번 쭉 피고 <clears throat> 쭉 핀 다음에 X. 자, 여기 쭉 나가게. 자, X 됐죠? 그러면은 여기 이쪽에 있던 끈, 이쪽에 있던 끈을 밑으로 한번 넣어, 더 넣어서 돌려주세요. 자, 한번 돌아갔죠? 한 번 더, 두 번, 두 번 하고 양쪽을 잡고 당겨주세요. 이렇게. 여기까지. 자, 다시 한번. 끈 두 개 나란히 펴고 X, X, X 만들어주고 요 끈을 속으로 한번, 또 속으로 한번, 두 번, 그 양쪽을 쭉 당겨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자, 반절했습니다. 반절. 그 다음은 이쪽에 있는 거를, 이쪽에 있는 끈을 이렇게 해서 원으로 하고 잡기. 이쪽도 원으로 해서 잡기. 양쪽에 원. 이렇게 원, 원. 다음은 이것도 또 똑같이 X. X입니다. X. X 만들고 여기까지. 다시 한번. 자, 동그라미, 흰색 줄 동그라미 만들어서 잡고, 검은색 줄 동그라미 만들어서 잡고.
이 끈은 여기에 있든 여기에 있든 상관없어요. 자, 원만 딱 만들어요. 원. 양쪽에 원. 삐삐머리 같이. 자, 그 다음 이 잡은 원을 여기 가운데 손가락을 여기를 딱 밑에 여기를 잡으면서 이렇게 X로 X 만듭니다. X 만들었어요? 이 상태에서 여기 밑에 있는, 자, 여기 검은색 줄이 밑으로 가 있어요. 밑으로. 여기 흰색 줄이 위에 있고, 밑에 있던 검은색 줄을 돌려서 한번 흰색 줄을 감아주고, 감았죠? 감았으면 이번에는 이 흰색 줄이 뒤로 넘어가서 다시 이 밑으로 들어옵니다. 밑으로. 그 사이 공간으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오게. 그 다음에 이 동그라미 두 개 나오죠? 이 동그라미 두 개를 잡고 쭉 당겨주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하면 다 묶인 거예요. 이러면 절대 이 끈이 풀리지가 않아요. 풀, 끈을 풀 수 있는 방법은 양쪽 끝에 이렇게 끈이 나와 있죠? 이 끈을 잡아주면, 잡아서 당겨, 당겨주면은 다 풀립니다. 자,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양쪽 줄 잡고 X, 흰색이 아래, 검은색이 위로. X 만든 다음에 한 번, 두 번, 두 번 감아줍니다. 다시 X, 이 사이 공간으로 한 번 넣어주고 또 한 번 넣어주고 당겨주고, 다음 양쪽 원 만들기, 이쪽 원, 이쪽 원, 원 만들었죠? 원, 원 잡았어요. 그리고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 공간 만들어주고 X, X 됐습니다. X. 이 검은색 줄이 밑에 있어요. 흰색 줄이 위에 있고, 검은색 줄 밑에서 위로 올라와서 이 공간으로, 이 구멍으로 통과, 통과시키고, 이번에는 위에 올라와 있는 흰색 줄을 밑으로 돌려서 이, 여기 구멍으로 다시 끌고 올라와서 양쪽 원, 아니 양쪽에 동그라미 잡고 당기기. 끝. 자, 각자 해보고 줄 묶는 영상 찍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기 바랍니다. 자, 줄 풀 때는 양쪽 줄끈 잡고 당기면 돼요. 슉! 끝이에요. 끝. 자, 어렵지 않습니다. 전부 다 도전해보기 바랍니다. 화이팅!